안녕하세요. 오뚝이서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함께 만드는 조각상이라는 활동을 함께 해볼 건데요. 먼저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이렇게 팀을 짜줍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팀별로 하나의 주제에 걸맞는 그 조각상을 만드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 사회자가 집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은 팀별로 힘을 합쳐서 몸으로 하나의 집을 만드는 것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팀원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하나의 무언가를 만드는 것인데요. 자, 이 활동 실습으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드는 조각상 실습을 해볼 건데요. 오늘의 실습 도우미 아이언맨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언맨입니다.
자, 아이언맨과 제가 힘을 합쳐서 하나의 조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저희는 오늘 둘뿐이라서 둘이서 진행하지만 실제로 하실 때는 네 명에서 여섯 명, 더 많은 인원이 하셔도 됩니다.
집, 나무, 별, 독수리, 꽃밭.
이번에는 활동을 좀 더 확장해서요. 팀별로 몸으로 숫자 또는 알파벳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
숫자 십칠, 알파벳 A, 알파벳 H.
이렇게 힘을 합쳐 몸으로 다양한 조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 활동은 협동심과 신체 표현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. 수업에서 재미있게 활용하시고요. 참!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